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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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 진짜 게임 맨날 팔 분 큐 잡히고 정말 짜증난다. 누구니? 이거 low queue라서 네, 십 tier 이제 십 tier 실버 구간 low queue인데 어떻게 잡힌지 모르겠네요. 낮게 잡힌 것 같아. High voltage, high voltage 갑시다. 랄랄랄라. 일단은 복스니까 그냥 단검 두 개 가자 그냥.
할시온 협곡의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일단은 단검 두 개 가서 그냥 lane clear 빠르게 하자. <coughs> 소리가 좀 작다. 사무엘의 핀? 저접이면은 괜찮을지도 모르겠네. 일단 갑바 둘렀죠, 복스가. 일단 레인 빠르게 밀어주자. 아, 못 먹었다. 아, 레인 클리어인데 복스보다 빠른데? 바론이? 이제? 복스보다 바론이 훨씬 빠른 것 같아. 내려간다요. 잡겠지 저거는? 잡았다.
적 영웅 아군 죽었습니다. 블러드.
Nice.
복스 나올 때 됐는데 나왔다. 안녕 복하. 복스 hi라는 뜻. 아야. 우후. 뭐야 저거. 씨. 어? 대들고 있어 어디서 감히.
이곳의 역사가 궁금하네.
응, 안 맞아. 가소롭구만. 오케이. 아! 큰 거 못 먹었어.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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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Nice. 아단 센스 좋아요. 어, 중, 오, 살았다. 아단이 센스가 좋았네. 아야 아야 아야.
음, 잘가. 와, 저 무엘이 안 죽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나이스. 좋구만.
아니, 난 어쉬를 못 먹어봤어. 근데 어쉬가 안 들어온대?
어, 어시를 먹어본 적이 없네. 맹독이네요. 어, 맹독, 맹독 복스. 한번 찢어봅시다. 맹독 복스. 찢으러 왔다.
왕관 너프요?
근데 왕관 너프 먹어도 그냥 할만해. 쓸만해요. 예. 너프 먹어도 그냥 쓸만한 정도? 나이스. 쌈을 잡았고.
산정 강해졌습니다.
빵! 빵! 아야. 어허, 가소로운 녀석. 흰자식. 이제 아마 지금 사멜이, 아, 저기 있구나, 사멜. 아, 뭐야, 죽었네?
연속 킬이 차단.
어, 위험하다. 집 가자.
펜타스톰이요?
지금까지는 아직 캐릭터 많이 안 나와서 그거를 말씀드리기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보카.
어... 근데 사멜이 지금 데스가 많네. 뭐 타워민다. 미쳤네. 미쳤냐? 이리 오거라. 나 데미지 봐. 대박. 역시 바론이야. 톡. 아우 씨, 좀 맞아라 임마. 어! 야! 님들 좀 와주셈.
아, 이거 빨리 궁을 배워야 돼. 어, 지금 궁을 좀 배워야 돼, 빨리. 아, 각도 안 좋고.
궁 배워야지 이제 좀 견제되는데. 어, 궁 배워야 견제되거든요.
사거리 좀 늘어나니까. 타타. 빨리 궁 배워야 해. 뚜루뚜루뚜루루루루. 근데 지금 씨에스는 열 개 차이 나거든요, 열 개. 오케이. 딜 좋구요. 곧 궁을 배우는구만. 아우, 저 핀 거슬리는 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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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개망했다.
아, 펜타스톰 씨. 이거 망했는데? 여주님 어서와요. 아, 어, 씨. 펜타스톰 안 한다 이제.
아, 죽었어. 아, 이거 봐, 뭐야 이게. 아하, 짜증나네.
아군 포탑이
개빡치네 진짜.
페나스톰 안 한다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아씨. 아하하, 짜증나. 복사할 킬 먹었네. 아, 스카이랑 우리 다 죽었구나 애들 그냥. 아, 미친 중국산 게임 씨. 하하. 부들부들. 비탄 사봐야겠다. 뚜루루뚜루뚜루루루루.
아, 예전에 예전에 대한 대한통운이요? 대한통운 그것도 한몫했지.
어. 조심해라 얘들아. 위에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역시. 혹시나가 역시나. 아. 까꿍. 근데 저거 끌리는 거 아니야? 가자. 아, 뭐야 뭐야. 나이스. 죽어.
적 영웅이 아군이 죽었습니다.
어잉?
인상적입니다.
아,
이런
오야, 레인, 레인 웨이브 개쩐당.
가자. 에, 바, 어, 초연님 어서와요.
이거 라인 당길까? 라인 당기자.
이 헬멧은 최신 기술의 정수인데 고작 베글도 돌아가지 않는.
빨리 뭐 봐라. 우후. 어, 레인 꿀맛이구요. 일단 복스를 말려 죽이자.
난 가치를 사수한.
뭐야? 뭐야, 급할, 아, 난 핑 찍길래 먹는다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씨, 놀래라. 뭔, 뭔가 했네, 진짜.
애매하다. 모조리 쓸어버리라.
대한통운 씨 그거, 어? 그때 이후로 어플 지웠잖아요. 그 사건 이후로. 얘네 뭐하냐, 근데? 잠수하나? 어, 뭐야, 잠들었다. 어, 망했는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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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죽었어. 아, 궁을 좀 진작 쓰지. 나이스!
죽었습니다.
안 좋아, 아니야, 아니야. 야, 그거, 그거 나가면 어떡해. 아이고, 나이스! 오, 스카이가, 스카이가.
무적입니다.
궁을, 아, 근데 아단 궁을 좀 일찍 쓰지, 그럴 거면은. 어? 아단 궁 좀 일찍 쓰지. 이번 판 템을 좀 다 배워볼까?
아단공을 좀 빨리빨리 쓰지. 아, 유튜브 자체 렉이요? 아, 그러니까 유튜브 문, 유튜브 너무 문제 있어. 유튜브 너무 문제 심한 것 같아, 유튜브 요즘.
좀, 또, 좀, 이, 이, 좀 일한다고 또 좀 뭐, 뭐라 좀 했더니, 어, 칭찬했더니 또 막 갑자기 우쭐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유튜브가 최근에 또 렉이 없었는데 다시 렉이 생겼어. 왜 이러냐? 라인 좀 당겨야지.
어라, 너 영웅이었어?
이게 당겨지는 게 아니라 밀어지는구나.
내
데미지 봐. 안녕. 마생.
적을 제압했습니다.
띠루띠루띠. 와마. 데미지 지렸조잉. 두 대 치고 날아올라.
적 죽었습니다.
아하하. 저거 먹자 얘들아. 아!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지 않다고. 이번엔 폭풍 에너지를 하나 가봐야겠다. 아 뭐야. 아 나 튕겨가지고 피가 안 보인다.
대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튕겨가지고 피가 안 보여. 빼자. 아 나 스킬 잘못 찍었다. 아 아다님. 아 스킬 잘못 찍었어. 아 망했다. 아 스킬 망했는데 이거. 아 원래 저렇게 찍으면 안, 이거 찍으면, 아 에이 스킬 왜 다섯 개 찍었지? 아니 너 좀. 아우 극딜 나이스. 막아 얘들아.
상황이 인상적입니다.
아, 망했는데? 구티 올라갔어요. 아, 그래요?
축하드립니다. 빨리 올라오셔야죠. 뚜르르르르르르. 사말도 극딜이구나.
아, 근데 망했어요, 이거. 렉 걸려, 렉. 아, 렉 어떻게, 렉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유튜브 문제인데. 유튜브한테 따져가서. 어.
유튜브 문제인데 뭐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저는 유튜브 뭐 막 직원도 아니, 아니니까. 유튜브라면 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음.
이곳의 역사가 궁금한데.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문제라. 끌려간다. 도망. 나이스. 근데 싸우면 이길, 이길 텐데. 이거 아단이 먼저 성공 쓰면 좋은데. 아단이 성공. 먹었나 우리가? 먹었네. 어... 그냥 빼자 얘들아. 빼는 게 낫겠다 이거. 아우 저 싸움할 자식.
저 싸멀 자식. 어, 이거 근데 레인 터지겠다 이거. 아, 안, 안 먹네.
좌표 수신 완료.
음, 빨리 십이 레벨 찍어야 되는데.
어, 빨리 십이 레벨 찍어야 돼. 이 동영상을 보니까
아, 그래요?
상전 벽 세월이
이거, 이거는 좀 도박성 있는 발언이라, 어,
여전히
약간 도박성, 도박성 있는 발언이에요 이거.
목표 정찰 완료.
음, 죽어.
영웅이 죽었습니다.
와, 잠깐만. 아, 나, 아, 아하.
당했습니다.
아, 저걸 못 잡아? 와, 사무엘 저 피흡. 하하, 개 아깝다. 어, 사무엘 피흡.
아, 저걸 못 잡네. 이 스카이가
무차별 사격을 한 끗 차이로 못 맞췄어 계속. 원래 잡는 건데. 논다. <laughs> 아, 이거 무차별,
스카이가 무차별 사격을 한 끗 차이로 못 맞췄어. 따지고 왔다고요? <clears throat> 어, 에코님 어서오세요.
아, 원래 잡는 건데 저거. 지금 근데 복스는 내 상대가 안 되거든? 어. 나는 그냥 뭔가 약간 하-, 항상 양념만 치고 킬은 스카이가 다 먹어. 양념 치고. 감사.
긴장 따윈 하지 않아.
와우. 데미지 짱짱네. 음, 끝났다 게임. 음, 수고 비읍. 어! 나이스, 끝났다.
죽었습니다.
우후! 아, 엥?
근데 저는 약간 양념만 치는? 양념용?
킬 전.
네, 양념용이에요. 저는 양념. 오조 해주세요. 저 오조 안 해요. 네. 저는 야, 양념이에요, 양념. 자, 양념 다 치고 이제 스카이가 손질 마무리하는 거죠.
끄럽게 먹었네. 그러니까 내 역할은 사무엘을
죽이는 게 내 역할이야. <laughs>
사무엘을 죽이는 게 제 역할입니다. 뚜루뚜루뚜. 타워. 아, 근데 타워가 그게 안 되네. 안, 어.
미니언들이 불타지 않는다.
궁이 어디까지 가지? 저기까지 가는구나. 가라! 스카잉! 엥. 어, 뭐야! 왜 나가? 아이씨.
왜 나가지?
가자, 친구들. 결전의 시간이다. 뿅! 야, 데미지! 실화냐? 피하고. 간다, 스카이. 아, 사무엘 미안. 우와! 저걸 뭐, 산다고? 응, 죽고. 야. 응, 비읍. 아니? 야! 몸들 밀자, 이거. 밀 수 있다! 나는 치명타 바론이다! 야! <laughs> 나는 치명타 바론이다! 개세다! 와!
아, 여러분들 근데 사무엘 진짜 불쌍하지 않아요? 어, 사무엘 개불쌍한데. 어, 사무엘 개불쌍해. <laughs> 아니, 두 방 맞을 때마다 피가 막 여기서 이만큼 까요. 어? 네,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네, 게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 보시는 구독 한, 구독 한 번씩 좋아하면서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